다. 보이십니까? <laughs> 생중계. 진짜 쩌는 것 같다. 그죠? 그죠?
네, 잠깐만요.
어딘지도 모르고 막 찍고.
음, 음, 이게 어디죠?
굉장히. 그러게요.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<gasps> 사람들이. 안 보여.
역도 경기장 들어가면
들어가면
체조가 제일 중간에 있을걸요?
채, 체조도 어디고 그것도 어디지?
제일 커서.
어.
제가 하우스를 핸드볼 했었으니까.
아, 맞네. 핸드볼 옆이지 않아요?
뭐가요?
그 저번에 공연한데? 요, 여기 옆에. 아님 말고.
그 머스터는 고려대.
와우.
음, 여기는 이번에 핸드볼 경기장에서 했다가 아, 머리 진짜 산발.
와, 저게 다 그 줄인가요?
굿즈 주는 거.
와. 저거 나눔하나?
저기네요.
아, 찾다.
여기네요.
쩐다. 저기 멀리서 무언가가 보여. 핸드볼 경기장.
네. 여기죠.
저희가 입구예요?
아니요, 여기요.
아니, 핸들볼이.
여기는 게이트 있는데 다 달라요.
아.
런 이어서 하고 있는.
어떡해, 두근거려. 저 일단 화환 쪽으로 가봐요. 그럽시다. 어떡해. 이게 햇빛 때문에 안 보여.
지민이 다른 멤버들 어디 있는 건지.
어디 있는 거지?
지금 저 모카 막 두 개로 하고 거기 계신데요.
네. 네. 아. 그, 전정구만 계속 왜 걸려있지? 어떡해. 진짜 넓다. 와, 분수.
이거 참.
와, 엄청 존엄해. 와우.
아이고.